있는 주제가 있으세요?
아, 있죠. 많이 있는데요.
네.
악마에 대해서 관심이 좀 <laughs> 많이 있어요.
아, 네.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에 이브와 사탄을 창조하셨다라는 문구가 딱 이제 있는 걸 보고, 뭐야?
캐치 잘하지 않았나요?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역시 다릅니다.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B2M 성서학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 처음으로 외부 손님을 모시고 이렇게 <laughs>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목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목사님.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전원희라고 하고요. 저는 오후 5시 교회에서 공동목회를 하고 있고, 유튜브에서는 오늘의 구약 공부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목사님하고 언제부터 페이스북 친구가 됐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페이스북 친구가 됐고, 예, 그러다가 <laughs> 네네네.
네. 갑자기 메시지로 인사 나누다가, 네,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다가 그냥, <laughs> 예, 이렇게 됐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이제 연락 주셔가지고 이 근처 이제 지나가시면서, 근데 마침 제가 그때 이제 교회 없어가지고 항상 교회에 있는데 그래서 못 봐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뵙고 이제 오늘 이렇게까지, 예, <laughs> 영상까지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네네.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laughs> 중심으로, 뭐 조금 더 넓게 나가면 뭐 신구약 중간이나 제2성전기 부르는 그 기간, 그리고 조금 더 나가면 그냥 신약까지 해서 성서학 다루긴 하지만 거의 이제 구약 중심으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채널이고요.
네. 네, 네. 창세기부터 이렇게 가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보니까 창세기 중요한 주제들을 이렇게 다루고 해석하고 또 출애굽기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말라기까지 가는 건가요?
예, 말라기까지 가고, 지금 계획으로는 이제 그 신구약 중간사까지는 이제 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네. 지금도 굉장히 잘 되고 계시지만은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예, 채널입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채널은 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앞서 그 말씀 해주셨지만, 저도 목사님을 직접 뵌 건 우리가 얼마 안 됐는데, 목사님의 존재라고 할까요?
네네. 그쵸, 그쵸, 예. <laughs> 네, 네.
<laughs> 이미 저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고, 예.
아, 네.
그리고 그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설명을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계신지, 알고 있었죠.
네. 아, 어쨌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네. 하여튼 목사님, 그러면 어쨌든 구약학을 이제 전공을 하셨으니까, 예, 구약학적으로 좀 관심 갖고 있는 주제가 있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있죠. 많이 있는데요.
네.
악마에 대해서 관심이 좀 <laughs> 많이 있어요.
아, 네네. 비슷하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악마들 중에서 특히 이제 성경에 나오는 고대 괴물들이라고 할까요? 네, 그 고대 괴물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고, 예.
음, 그래요?
그리고 논문에서는 이제 가지치기 때문에 쫙 뺐지만, 원래 논문에 되게 포함하고 싶었던, 아니면 책에 포함하고 싶었던 주제 중에 하나가, 예, 악한 영들, 아니면 악령, 아니면 뭐라고 하든 이들과 질병의 관련성, 예, 에 대해서 우리 한국에도 보면 그런 요소들이 있었잖아요.
예. 음, 음, 음,
누가 몸이 아프면 저 귀신 들렸다 굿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게 이미 고대 세계에도 많이 있었다는 그런 자료들을 좀 보면서 완전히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인데 왜 이 어떤 악령과 질병은 이렇게 밀접한 연관을 갖게 된 그런 계기가 뭔가 있었을까?
그렇죠. 음,
아니면 어떤 영향을 받았을까?
음,
그래서 일단 고대 세계가 아마 먼저 나올 테니까 그걸 좀 연구하고 한국에서는 그럼 어떤 방식으로 그렇게 영향을 좀 받아왔나?
음, 음,
이런 거에도 이제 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그 비슷한 주제에 이제 가지치기를 해서 점점 뻗쳐나가는 그런 거네요.
네. 예. 악마 전공으로 계속.
네. 악마 전공으로요? 예. <laughs> 네.
<laughs>
오늘은 그래서 전원희 목사님을 모시고 이제 북토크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목사님의 첫 번째 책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책.
예. 첫 번째 책 제목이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책이거든요. 부제에 사탄 그 존재에 관하여라는 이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어서 먼저 한번 간략하게 한번 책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책은 일단 방법론으로는 두 개의 방법론을 사용해서 썼던 제 논문을 발전시킨 책입니다.
음. 음.
이 출판사와 기획회의를 서로 하다가 이제 논문이어야지만 필요한 목차들, 예를 들면 뭐 연구사나 방법론 등에 대한 설명들은 좀 이제 빼고 나머지 내용들 중에서 필요한 내용들만 좀 압축해서 넣고, 동시에 이 책이 나올 때쯤에 이제 그 논문의 결론이 있지만 그 논문은 그 논문의 결론이고, 예, 그런 걸 이제 성도들이 받아들일 땐 되게 어려울 수 있는 주제이기도 하고 이제 확 와닿지 않는 내용일 수 있을 테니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제 서로 얘기할 때 제가 그때 출판사에 제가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하나 또 있습니다.
음. 네네. 연구사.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게 뭐냐면 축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축기에 관련된 내용을 후반부에 좀 담아서 <clears throat> 앞에서 구약 성경 시대로부터 이제 초기 주후 4세기 대략 그때까지 이제 사탄의 수용을 어떻게 했고 사람들이 어떻게 사탄을 이해했는지 받아들였다면, 이제 오늘날 우리가 사탄을 이렇게 이해해도 됩니다라는 결론으로 끝나면 뭔가 적용점이 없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그 이해한 사탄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데요?
네네네. 음. 음.
를 이제 축기라고 하나의 하는 어떤 방법이나 내용을 통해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어떨까 했더니 이제 출판사에서도 너무 좋은 주제다 얘기해 주셔서 이제 축기는 제 후속 연구입니다.
음. 어. 음.
후속 연구를 좀 더해서 이제 이 책의 후반부에 넣고 결론을 냈던 그런 책입니다.
음. 음. 아, 그러셨군요.
예.
뒷부분이 또 재밌더라고요, 저는. 단순히 수용사에서 끝났으면 진짜 학문이었을 텐데, 네, 이게 그렇게 넘어가면서 훨씬 대중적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되게 좀 흥미를 끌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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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 책 제목이 이제 내 이름이 무엇이냐인데, 왜 이 제목을 이제 이렇게 지으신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이게 예수님께서 군대 귀신이었죠. 귀신에게 물었던 딱 그 물음이었던 거죠.
아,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예, 군대입니다.
내 이름은 군대니이다. 예, 어,
이렇게 이제 했던 그 보면서 너무 강력한 그 예수님의 말씀이자 그 귀신들의 정체성을 딱 물어봤던 이름이니 딱 제목으로 너무 좋겠다.
음,
그래서 출판사에 그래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고 딱 하면 어떻겠습니까?
음,
그랬더니 너무 좋다고 제목이.
근데 이제 그런 제목으로 했으면 사람들이 내 이름이 무엇이냐를 보고 과연 책을 펼쳐볼까 싶어서 그래도 부제로 뭘 다루는지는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제 사탄 그 존재에 관하여 라고 해서 아, 이건 사탄에 대한 책이다 라고 하는 걸 조금 더 이해를 돕는 부제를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부제를, 아, 음, 음. 너무 흥미롭네요.
네.
아니, 목사님하고 성경 얘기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시간, 한두 시간 금방 지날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예, 성경, 예.
군대 귀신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laughs> 예. 아니, 일단 귀신이 꽤 많아요, 성경에.
<laughs>
예, 굉장히, 예.
네. 아유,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책을 쓰게 된 동기, 학위 논문을 쓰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세요?
네. 네. 동기는 굉장히 독특한 계기로 사실 쓰게 됐어요.
음,
학교에서 이제 석사과정 수업을 들을 때 수용사라는 방법론을 가르쳐 주신 네, 그 수업을 이제 듣게 됐는데 처음 들어봤어요.
네네. 먼저, 음,
이제 수용의 역사를 살펴보는 게 이제 수용사니까 이제 구약 성경도 보고 신약 성경도 보고 그다음에 그 흔히 말하는 제2성전기 문헌도 보고 이제 랍비들 문헌도 보고 막 하는데 너무 독특한 본문을 제가 딱 본 거예요.
음. 네네네. 음,
그게 뭐냐면 미드라시의 이제 한 본문이었는데 창세기 랍바라는 그 미드라시 중에 하나에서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에 이브와 사탄을 창조하셨다라는 문구가 딱 이제 있는 걸 보고 뭐야?
어, 네네. 네. 음, 음,
제가 알고 있는 거랑 너무 다르니까 사탄은 창조됐다라고 말한 성경 본문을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데 얘네는 왜 이런 얘기를 하지?
음,
라고 해서 되게 궁금했었어요.
음, 음,
궁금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교수님께서 막 농담 막 진담 반 이런 얘기 하셨거든요. 누가 용에 대해서도 좀 한번 쓰면 좋겠다, 수용사를 <laughs> 이런 얘기 하시다가 그럼 이것도 써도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이제 메일을 보냈죠.
음, 음.
아, 교수님, 제가 사탄의 수용사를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이 좀 생각이 달랐던 것 같은데 비교하는 논문을 좀 쓰면 어떨까요?
그러셨구나. 어, 음, 음, 아, 그러셨구나.
했더니 교수님이 그거 너무 좋은 주제다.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성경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 <laughs> 랍비 문헌 때문에.
네.
네.
창세기 1장에 탄닌을 만드시잖아요, 하나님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여섯째 날인가요? 다섯째 날이지 않나요?
그렇죠. 다섯째 날이죠. 예.
근데 그렇게 여섯째 날로
여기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거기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단어도 다르고 그냥 사탄이 갑자기 그냥 등장을 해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제가 왜 그렇게 했는지 추측해 보면서 이제 좀 찾긴 했지만, 네, 완전히 다른 존재로서 드러낸 거죠.
아, 음, 네.
그냥 사탄 창조 이전에도 없었던, 예, 그런 내용을 랍비들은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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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수용사라고 하면은 어쨌든 방법론적으로 말하면 전승사하고도 약간 관련이 있을 수 있겠네요.
관련이 있을 수 있죠.
전승사, 전통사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수용사는 잘 모르지만, 수용사랑 비슷한 말 중에 영양사라는 말도 있잖아요.
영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둘의 관계는 좀 어떻게 되나요?
아, 그러니까 영양사와 수용사는 제가 그냥 가볍게 봤을 때는 영양사는 약간 독일어를 <laughs> 번역한 것 같고, 예, 같은 말인데, 예, 수용사는 이제 아마 좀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왜 말씀하신 대로 어떤 그 전승사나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하고 어떤 분들은 해석사가 아니냐 이렇게 좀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clears throat> 네. 네네. 네네. 아, 같은 말인데요. 아, 음, 음, 네. 네네. 음, 네.
근데 이제 영양사나 이제 수용사라는 개념은 이제 문자나 어떤 인물에 대한 것보다 훨씬 더 큰 범위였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네네.
예를 들면 음악, 미술 이런 것도 다 수용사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는 텍스트의 수용을 살핀 거기 때문에 수용사라는 큰 범위 안에 있는 해석사라고 보기엔 사실 또 조금 부족함도 있어요.
맞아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약간의 미묘한 차이로 좀 수용사라는 큰 범위 안에 들어와 있고.
네네네네. 그쵸. 음, 사탄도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좀 많았었거든요.
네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책 읽기 전에도 이제 구약 안에 사탄이라는 단어가 이미 여러 군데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일반 명사로도 나오고 동사처럼 뭐 민수기에 보면은 막으려고 하는 동사 르사타도 나오기도 하고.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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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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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비슷한 류의 글들을 읽었을 때 보통 많이 나오는 첫 번째 그 포인트가 관사가 있느냐 없느냐.
아, 예, 예.
그걸 가지고 이제 보통 들어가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 책도 이제 그런 얘기가 딱 언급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하진 않았으니까 관사의 차이에서 이제 이런 변화를 딱 끌어낼 수 있을까? 이제 그런 또 의문도 좀 있긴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어쨌든 그래도 이제 관사가 있고 없고는 이제 명확하게 본문마다 이제 있으니까 이제 목사님 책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게 스가랴에도 사탄이 나오고 욥기에도 사탄이 나오는데 두 책은 다 정관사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독자들이 잘 알고 있어서 정관사를 붙였나? 저는 이런 생각도 좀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욥기에서는 이제 그 사탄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거기에 이제 딱 들어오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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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제 어떻게 보시는 입장인가요?
하나님의 아들들을 정확하게 이제 제가 뭐라고 딱 보기는 되게 어렵겠지만 어떤 영적인 존재, 인간이 아닌 초월적 존재가 아닐까. 물론 그 하나님의 아들들은 창세기 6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과는 좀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긴 해요.
아, 그래요. 네.
네. 물론 이제 창세기 6장은 워낙 연구도 많이 했지만 논쟁이 아직 많잖아요. 하나님 아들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네. 네네네네네.
근데 욥기 쪽은 그래도 천상의 존재들이 아닐까라는 쪽에 아마 좀 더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있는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얼마 지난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그 교회에서 이제 그 성서 탐독마당이라고 제가 하는데, 이제 마지막 날쯤에 이제 그 본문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이제 강의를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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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네네.
근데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이제 합동 측에서 오신 목사님이 이제 수업을 들으셨어요.
오, 네. 네네. 네네네네.
예. 근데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이제 크게 한 세네 가지 입장이 있잖아요. 이게 아시겠지만 그 창세기 입장에서 앞에 가인하고 셈 쪽에 온 거냐, 아니면은 천상적 존재냐, 아니면 뭐 귀족이냐, 뭐 이렇게 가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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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쪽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그 가인하고 이 아벨의 대적으로 이제 보통 그렇게 거의 다 해석학적인 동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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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나서 제가 찾아보니까 칼빈도 그런 식으로 해석했던 것 같고, 예.
음,
그러니까 그 보수교단은 대부분 그런 쪽에 이제 그렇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사실 이제 그 외에 두 가지에 좀 더 저는 가 있는 입장이거든요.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
근데 저는 충분히 창세기 6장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천상적 존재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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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뭐 신약에도 어쨌든 간에 그 뭐 물론 중간기 문헌을 가져오는 거긴 하지만 정경 안에서 어쨌든 그런 포인트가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본문이 시편 82편에 나오는 거 아세요?
아, 모릅니다. 예.
저는 이제 시편에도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예, 예. 음,
근데 시편 82편에 한번 보시면 아마 딱 느낌이 아마 오시고 굉장히 흥미 가지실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laughs> 근데 시편 82편에도 이제 그 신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거기 되게 재밌어요.
음, 음, 음,
근데 거기도 이제 천상적 존재처럼 여겨지지만 이제 또 거기도 학자들이 생각할 때 왕족과 귀족이 뭔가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이제 뭔가 그렇게 이제 보더라고요.
왕,
그래서 둘 다 저는 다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데 저는 욥기는 그래도 창세기 6장하고 좀, 왜냐면 일단 말도 너무 딱 분의 그 저기 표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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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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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분의 엘로힘인가요?
엘로힘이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천상회의 가운데 사탄이 일원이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목사님 좀 그런 쪽으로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저도 예, 맞습니다. 천상회의 장면이 뭐 욥기는 너무 명확하게 나오니까 아마도 그 천상적 존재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채널 보시는 분들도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 사탄이라는 말을 이제 히브리어로 찾아보면 구약 성경에 꽤 많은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는 그냥 무조건 마귀 뭐 이렇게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일반적인 용어로도 사탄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이제 읽어보시면 이제 이 책의 흐름이 기본적으로 그래요.
음, 음, 음.
구약에 있는 사탄이 언급되는 본문들을 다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제2성전기라고 말하는 제2성전기 문헌에 이제 나오는 사탄을 다루고 그 다음에 제가 좀 놀랐어요. 기독교 문헌까지 갔고 초기 기독교 문헌까지 갔고 거기서 또 끝나지 않고 <laughs> 같은 시기에 이제 이 랍비 유대교의 문헌까지 조사를 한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기독교 문헌은 제2성전기의 고대 유대교라고 할 수 있죠. 제2성전기의 유대교 문헌의 내용들을 어느 정도 많이 수용을 했고, 근데 놀랍게도 랍비 유대교는 수용을 안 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안 했고. 예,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랍비 문헌은 제가 그게 아주 이 책의 흥미로운 포인트였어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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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랍비 문헌은 자기를 유대인들이면서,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제2성전기가 굉장히 어쨌든 물론 sectism이었다 하더라도 대부분 다 이제 유대교 안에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수용하지 않은 게 굉장히 좀 놀라웠었거든요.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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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그런 랍비 문헌들을 어느 정도 다 보신 건지, 예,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아, 예, 예.
그리고 랍비 문헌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럼 그 랍비 문헌들 사이에서 사탄에 대한 차이는 없었는지, 예.
네, 네, 네. 음, 음, 음.
그거에 좀 궁금합니다.
예.
네.
일단 랍비 문헌을 이제 그 연구할 때가 가장 힘들었죠.
네. 네네.
<laughs> 왜냐하면 그걸 배울 수 있는 학교가 일단 거의 없고 또 우리가 그걸 접할 수 있는 책들도 많지가 않습니다.
네네.
물론 있지만 유대문헌도 이건 저는 이제 초기 랍비 유대교라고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그때 당시 랍비 유대교가 생기면서 계속 발전을 하는데 그 이후에 문헌들이 계속 나오지만 저는 일단 랍비 유대교, 그 초기 랍비 유대교라고 했던 이유가 초대 교부들 적어도 그들과 비슷한 시기에 활동했던 사람들이 썼을 때 그 정도 문헌까지만 일단 건드리고 그 이후의 문헌은 일단 내 범위에서 벗어난다라고 생각했고, 물론 최종 완성 연대는 한참 뒤로 밀려나죠, 랍비 문헌들이.
네네. 그쵸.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clears throat>
하지만 거기에 이제 등장하는 랍비들이 활동 시기가 보통 주후 2세기, 3세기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들은 그러면 교부들하고 좀 겹치는구나.
음, 음,
그럼 그때 당시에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이제 제 나름의 추측을 갖고 이제 몇 개를 선별했는데, 사탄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 검색해서 나오는 모든 그 구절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음. 네네. 네. 음.
예.
아, 아.
너무 오래 걸렸죠, 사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게 목사님의 학위 논문에서 발전이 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논문을 학술 논문이었다고 생각한다면 이 논문의 가치는 뭐냐 하면 결국에는 단순히 수용사를 밝힌 데 끝낸 게 아니라 그거를 비슷한 시기에 상반되는 공동체의 문헌을 조사한 다음에 그 차이를 밝힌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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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논문이 혹은 이 책이 가치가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면 그게 지도 교수님의 지도 때문에 사실 빛을 발한 거예요.
네. 아, 역시.
왜냐면 이제 수용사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이해할 때, 아, 수용의 역사, 그 과정을 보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맞는데, 그렇게만 놓고 보면 그 논문이 안 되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논문이 안 돼서 교수님과 그 중간중간 피드백을 계속 받으면서 얘기할 때, 지금 전 목사가 정리한 대로 보면 유대교와 기독교가 좀 뭔가 다르지 않냐.
네. 네. 네네네.
그럼 이들이 왜 이렇게 다르게 서로 수용했는지를 잘 찾아내야 그게 이제 논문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이걸 못 찾으면 이건 그냥 단순 서술에 불과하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교수님의 피드백을 받고, 그래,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를 열심히 추적해서 이제, 네, 찾아내 본 거죠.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뛰어나는 거예요. 예. 캐치 잘하지 않았나요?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역시 다릅니다.
<laughs> 네.
예. 아무도 그렇게 말하면 없었는데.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이 책도 그렇고, 논문도 그렇고, 이게 이제, 예, 수준이 있는 거라는 거죠.
네.
그거를 밝혔다는 자체가.
교수님 덕분에, 예. 예, 예, 예.
네, 좋습니다.